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말씀, 특별히 산상수훈 가운데 칠 장 일, 이 절에 나와 있죠. 비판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가지고 잠깐 생각하려고 합니다. 예수님 말씀뿐만 아니고 성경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비판과 정죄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어울리지 않는다고 가르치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끊임없이 비판하고 정죄하기를 좋아해요. 어찌 보면 신앙생활을 많이 하고 열심히 하는 성도일수록, 또 성경을 많이 하는 우리 목회자들일수록 또는 신학자일수록 판단과 정죄와 비판하는 것을 즐겨하죠. 어찌 보면 더 세련되게, 아는 만큼 더 멋지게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을 좋아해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다가 늘 이 말씀 앞에, 주님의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가르침 앞에 우리가 섰을 때에 우리는 비판하지 않으려고 결단도 하고 기도도 하고 다짐도 하죠. 그런데 그것은 잠시뿐, 우리는 늘 교회를, 다른 성도를, 또는 어찌 보면 하나님까지도 우리가 판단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 판단하는 이 굴레로부터 벗어나지 못할까요? 우리가 인격적인 수양을 통해서 또 뜨거운 기도를 통해서 판단을 하지 말려고 노력할수록 그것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정말 우리가 주님의 가르침 따라서 형제를 비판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으려면 근원적으로 무엇을 해야 될 때 그렇게 가능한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형제와 나를 나와 너로 나누는 순간, 교회와 나를 또 하나님과 나를 분별하는 순간 나의 기준과 나의 잣대와 나의 눈이 생겨서 형제와 교회를 비판할 수밖에 없죠. 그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해가 뜨면 그림자가 절로 생겨나듯 우리는 형제와 나를 둘로 여기는 이상은 이 판단의 굴레로부터 정죄의 모습으로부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판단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제자다운 삶을 살려면 판단은 하나의 사과나무에 사과 열매가 맺는 그 자연스러운 열매인 것처럼 우리가 분별의 나, 교회와 나를 분리하는 이 분별의 나를 나로 여기는 한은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열매이고 결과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판단하고 안 하고 이전에 판단하는 그 형제를 진실로 내가 나의 한 몸의 지체, 진정한 나의 영원한 형제, 예수 안에서 영원한 한 몸의 지체임을 내가 고백하느냐가 중요하겠죠. 부모로서 우리가 자녀들을 판단하지 않잖아요. 궁극적으로 정죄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자녀들을 부모로서 한 번도 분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런 점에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판단하지 말라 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근본적인 태도는 판단하는 그 형제가 진실로 누구냐를 먼저 고백할 수 있어야 될 것이에요. 그 비판을 하려고 하는 그 형제가 또 하나의 나, 진정한 나의 생명임을 고백할 때 근원적으로 형제의 연약함과 부족함 중에도 그를 판단하기보다는 허물을 덮는 사랑의 한 몸의 지체로 고백될 거예요. 이 우선순위를 잘 이해하고 알아서 판단하지 않는, 그래서 늘 사랑으로 형제를 섬기는 거룩한 자리에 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